막 다시 머리를 리셋하고 생각해보니까 여기서 내가 잘하는 건 목소리 큰 거. 그리고 또 두 번째는 그날 제가 한 500명 이상이 똑같은 말 했거든요. 아, 우리 제품은요. 이거 영어로 제가 써가지고 스크립트로 외워놨어, 완전히. 그 두 개. 그래가지고 제가 딱 물 한 약간 딱 먹은 다음에 벽 채워놓고 있는 이 아저씨 바로 건너편에 있는 H 사장한테 얘기를 했어요. 나는 이런 사람이고 우리 이런 제품 만들고 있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우리가 세계에서 지금 그 당시에 또 잘하고 있었지만 더 잘할 거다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그 HD 부사장님 눈빛이 바뀌면서 우리가 마침 그런 거 찾고 있는데 우리에게 투자 받아라 딱 그러더라고요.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정말 거짓말처럼 그 사람이, 그러니까 이 round table이잖아요. 동그란 원형에서 얘기하고 있던 사람이 투자 받아. 우리한테 투자 받으면 되겠네요. 그런 서비스 우리가 정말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바로 옆에 부사장님 또 전화해가지고 일정 잡는 거예요, 저랑 이제. 자기 비서랑. 바로 미팅 잡아가지고 이야기합시다. 이거 해야 됩니다. 투자 받아야 돼요. 하고서 갑자기 인도 사람이 고개를 딱 돌리더니 거짓말처럼 아주 유치하게 저한테 세주, 오늘 나에게 투자 기회를 주지 않으면 너는 이 호텔을 나갈 수 없어. 딱 그렇게 말하는 거 정말 유치하죠? 손이 오그라들었어요, 저도. 아, 왜 이러지? 우리 한국 사람 이런 말 안 하는데? 근데 정말 그걸 진지하게 이 키 작은 아저씨가 이렇게 되면 딱 이렇게 말하는 거 저한테. 그래가지고 그분 투자했습니다. 알고 봤더니 재력이 한 1조 넘으신 분이더라고요. 1조 넘은 인도 양반. 그래서 그때 순간을 지금 여러분한테 말씀드리면서도 저도 다시 좀 느끼거든요. 제가 사람들한테 얘기했을 때 미국에서 영어로 얘기를 하거나 새로운 사람 만나서 저의 비전 얘기를 하고 할 때 두렵지가 않았어요. 그리고 뭐 떨거나 이런 게 거의 없었어요. 그때를 계기로 저의 마음속에 문신이 생긴 거죠. 저는 열등감이라는 게 꼭 부정의 단어가 아닌 거라는 걸 살면서 느꼈어요. 열등감이라는 거는 응축되는 만큼 또 반등해서 올라갈 수 있는 에너지가 많이 있는 거더라고요. 용수철처럼 깊이 누르면 더 높이 올라가지 않습니까? 제가 보는 열등감은 그런 거예요. 제가 그랬으니까요. 제가 인도 투자에게 투자를 받았을 때, 그리고 1000번 이상 사업계획서를 수정했을 때는 이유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만큼 많은 사람 만나서 공격을 받았기 때문에 제가 수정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열등감만 가지고 있었다면은 아무것도 못하고 그 자리에서 계속 헤맸을 것 같아요.